와, 이거 소름 돋네. 아니다. 그래도 그린스킨 강화 들어갈 거라서 와라서. 야, 씨, 왜 이리 많냐? 잠시만, 이거 좀 소름 돋는데?
Let's running!
리더십 오지네.
A trail of cold river troll hag. I smell carrier.
와, 이거 못 쓰겠네? 제리우스 같은 거는.
Running! Oh, die! Running! Come on, lads! I do what I.
불법 마렵다. 뭐야, 확장기관차 잠깐 신경 못 쓴 사이에 망한 거야, 이거?
Running! Moving fast! River troll hag!
와, 씨, 토 나오게 세네, 진짜.
Night goblins! Stickers ready! Let's scrap!
돌아가야 돼, 이거. 돌아가서 패야 돼.
Eat flesh! I smell neck!
와 때문에 이기진 않을까 싶은데?
Stickers ready!
와, 씨, 녹네, 그래도.
We is better than them!
슬레이어 졸라 세네, 진짜.
Round!
중앙이 털린다, 슬레이어한테.
Terrapod! Running!
와, 개작살나네, 아예.
Running! Get ready!
트롤은 싹 다 쓸렸고.
A trail of Get going!
Oi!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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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씨, 마법 잘못 썼다. 아, 여기서 misclick까지. 이거 밀어버리고. 아니, 그래도 이기나? 다른 마법으로 쓸 수가 없었네.
Moving fast! Dragon!
서로 갈았는데
Come on, lads!
누가 더 잘 가냐 싸움인데 이게.
Oh, hey!
와, 씨, 이거 뭐 졸라 상처뿐인 승리 오지네 이거.
Goblin!
그러니까 숫자가 적어서 슬레이어가,
Running! Moving fast!
아니 숫자는 적은데 안 죽으니까 애들이 안 밀리니까 라인이 밀어내지 못해. 이 소수의 슬레이어들이 다 발목을 계속 묶어가지고.
Running!
와, 미쳤네 이거 진짜 슬레이어. 아, 근데 재밌긴 하다. 내가 겪어보지 못한 양상이라서 슬레이어가 이렇게 셀 거라고는 상상을 못해가지고. 이것이 어디서 볼 거야 슬레이어 이렇게 강화된 거를.
All right!
옹그림이 어차피 뚜벅이라 가지고 정리가 되는데 이제 슬레이어가 문제지. 가면 잔당들 죽지를 않아.
Fight for more!
죽지를. 이게
Please play!
서로 공백 남았어. 와, 이게 뭐 이런 싸움이 다 있어? 서로 모르는,
We is better than them!
아니 서로 모르는 개 털리고 이게 뭐 이런 소모전이 다 있어. 그러니까 서로 이제 근위대만 남은 거야.
Running!
군주 근위대. 그럼 이거 다 뭉쳐서 잔당 얼마 빨리 처리해서 멘탈 터뜨리냐거든.
Fast!
와, 슬레이어 잔당 진짜.
Kick up!
이게 말이 되나 슬레이어.
We is better than them! Smash! Oh! Gonna kill him!
여기 슬레이어는 잡았고
Gonna kill him! Let's not going! Moving fast! Running! Feast on corpses! Catch prey!
이거 먼저 정리하러 가자. 이기기만 하면 돼. 다 필요 없어. 이기기만 하면 되고.
Yeah! Fight!
잠시만. 제발 아자그. 아, 살렸다. 와, 씨, 방심한 사이에 돈해보는 사이에 죽을 뻔했네. 이 상황에서도 자본주의의 본능이란. 이 상황에서 나란 인간은 도네이션을 보고 있다 진짜. 아우 그냥. 근데 돈에는 중대상이죠. 와, 잡았다. 씨.
Moving fast! Smash all
희망이 생겼는데 문제는 최종 보스 웅브림. 하나는 이쪽으로 빼돌립시다.
Let's get started.
와, 아자그 피 채울 수 있네. 그래도
Running!
슬레이어는 다 잡은 것 같거든? 이 짜리몽땅 자식 이거 잡자. 그럼 이 짜리몽땅 자식만 남았다. 졸라 센 짜리몽땅. 짜리몽땅인데 개센. 이거 안되겠다. 비전에 필살기 써야겠다. 힐 받으면 내 남자! 그렇지. 어? 꿈쩍도 하지 않는데? 역시. 역시 꿈쩍도 하지 않았다. 아, 그래도 좀 들어간다, 딜이.
I go! I come!
죽은 마법. 보통 이거 정신 데미지 좀 넉백이 당하는데 넉백을 안 당해서 좀 당황스럽다.
Running!
한 번 더. 아, 안 돼!
Breaking!
아, 키스 실패했다. 와, 뚝배기 터진다. 열받았다, 열받았다. 이거 뽀뽀 한 번 했다고 이거 진짜 너무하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사랑을 하면 그럴 수도 있지.
Carrier! Great of death!
한 번 더. 아이고,
Trial!
화만 돋군 것 같군요. 이긴 한 것 같은데? 와, 이제 최종 보스 남았다. 일제 돌격. 어? 와, 씨, 요단강. 버프만 주자. 와! 와, 쓰고. 안되겠다. 이거는 빠져봐. 다 비켜. 키스 나가신다.
안 죽어? 키스해도? 나가시 용씨. 죽었나? 해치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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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죽었어, 이씨. 안 죽어. 와, 죽었다. 아니요, 스킬 중에 와드 세이브 엄청 올라가는 게 있어가지고. 야, 씨. <laughs> 슬레이어 미친놈들 진짜. 아, 오늘 근데 꿀잼이다. 솔직히 졸라 꿀잼 아니야? 리트하고 싶지가 않은데? 와, 이건 너무 꿀잼인데?